권력에 미쳐 가족까지 죽이고 매일 밤 미소년들을 잡아다 쾌락을 즐겼던 동아시아사 최악의 악녀로 뽑히는 서태후. 오늘은 중국 희대의 악녀이자 철권 통치를 했던 서태후가 권력을 잡고 저지른 악행에 대해 이야기하겠다. 1835년 청나라 북경에서 해칭이라는 말단 관리에게 한 여자아이가 태어난다. 그녀가 바로 훗날 세상을 뒤집어버릴 서태후다. 서태후의 성은 여평 나랍씨이며 이름은 나나였다. 학식 있는 관리의 딸로서 한문은 읽고 쓸 수 있을 정도의 가르침은 받았으나 남녀유별 사상으로 만주어를 배우진 못했다. 어린 시절 그녀는 너무나 가난한 탓에 행복을 찾을 수 없었으며 갖은 고생을 겪으며 성장했다. 시간이 지나도 삶은 나아지지 않자 지긋지긋한 가난을 벗어나고자 그녀가 선택한 길은 바로 궁녀가 되는 것이었다. 서태후의 궁녀 시절. 서태후는 16살이 되던 해 청나라 9대 황제 함풍제의 눈에 들어 궁녀로 뽑혔다. 궁녀가 된 그녀는 청나라의 호화로운 정원인 원명원에서 지내게 되었다. 하지만 한낱 후궁에 불과했고 그 중에서도 낮은 등급에 속해져 있었다. 당시 청나라 후궁에게는 계급과 비슷한 등급이 있었는데 서태후는 하위라고 볼 수 있는 6급이었다. 권력욕이 강했던 서태후는 황제의 총애를 받고자 노력했다. 자기 외모를 가꾼답시고 쇠똥으로 만든 옥욕산으로 세수했으며 진주를 갈아 마시기도 했을 정도이다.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서태후는 총애받지는 못했다. 이유는 함풍제의 국사에 참견하고 조언까지 했기 때문이다. 당시 청나라 황실에서 후궁이 국사에 참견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었기에 황제는 서태후를 건방지다고 비난했다. 반면에 서태후와 비슷한 시기 들어온 정희라는 후궁은 황후의 자리까지 오르게 된다. 이 황후가 바로 효정현황후, 즉 우리가 아는 동태후이다. 서태후는 항시 그녀를 질투했고 없어졌으면 한 인물이다. 서태후의 황후 시절. 서태후는 주변의 비난을 받든 말든 상관하지 않았으며 끊임없이 황제를 향한 구애를 멈추지 않았다. 함풍제는 노래를 좋아했는데 서태후가 노래 하나는 정말 잘 불렀다. 결국 뛰어난 노래 실력으로 함풍제의 마음에 들어 승은을 입고 의비에 책봉된다. 1856년 서태후가 아들 동치제를 낳자 함풍제는 기뻐했고 서태후를 의귀비로 책봉한다. 그렇게 서태후는 궁녀에서 황후의 자리에 오르게 된다. 하지만 궁정 내부는 말 그대로 개판이었다.
아편전쟁과 태평천국의 난이 터지는 상황에서 계속 어린 군주가 나왔기 때문이다. 서태후는 이러한 상황에서도 함풍제의 총애를 유지하고자 양육을 포기하기까지 했다. 서태후는 상상 이상으로 야망이 큰 인물이었다. 사이코패스기가 좀 있었던지라 자식에 대한 생각은 별로 하지 않았고 오로지 자신의 권력에만 관심이 있었다. 청나라가 영국과 두 번의 아편 전쟁에서 패하고 굴욕은 맞게 된다. 황실 전체가 열하로 피난을 가는 지경에 이르렀고 열강 등과의 여러 조약으로 배상금과 땅까지 뺏기게 된다. 이에 화병을 얻은 함풍제는 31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난다. 여기서부터 서태후의 권력 장악이 시작된다. 서태후의 수렴청정. 함풍제와 동태후 사이에는 아들이 없었기 때문에 서태후의 아들 동치제가 10대 황제에 즉위하게 된다. 서태후는 당시 동치제는 6살밖에 되지 않아 이를 빌미로 동태후와 함께 수렴청정을 선언한다. 함풍제 동생인 공친왕을 비롯하여 정치의 실권을 장악하고 있던 이들이 불만을 표출했다. 이 상황에서 서태후는 신유정변을 일으켜 자신을 반대하는 세력들을 모두 숙청하게 된다. 권력욕이 강했던 서태후는 계속하여 정치의 실권을 잡으려 노력했다. 그 시절 청나라는 외세의 압박과 봉건 질서의 붕괴로 근대화의 필요성이 언급되던 시기였다. 따라서 서태후는 이홍장 등의 한인 관료를 통해 서양의 기술을 받아들여 중국의 자강을 하려는 양문운동을 진행하게 했다. 서태후의 수렴청정은 동치제가 성년이 된 1873년에 끝났어야 하는데 물불 안 가리고 대안을 찾아 국사를 장악하고 계속 이어나갔다. 서태후의 질투. 동치제 또한 엄하게 대하는 친모 서태후보다 온순하고 자유로운 동태후를 더 많이 따랐다. 서태후는 이를 알고 있었고 마음에 들지 않아 했다. 그러던 중 서태후를 화나게 한 일이 발생한다. 동치제가 결혼할 여자를 고를 때였다. 동태후와 서태후는 각자 집안의 여인을 신부로 추천한다. 하지만 황제는 동태후 집안의 여인을 황후로 맡고 서태후 집안의 여자는 후궁으로 드리는 선택한다. 이때부터 제대로 화가 난 서태후는 이를 갈며 기회를 엿보게 된다. 아무리 최악의 악녀 서태후라고 해도 동태후에겐 유서가 존재해 함부로 하지는 못하였다. 친자식이 황제가 됐어도 서열상으로는 동태후가 더 높았기 때문이다. 그러던 어느 날 서태후가 한 가지 생각을 하게 된다.
동태후가 감기에 걸려 고생하고 있을 때 서태후는 동태후를 극진히 모셨다. 동태후의 회복이 끝날 때쯤 서태후는 자기 팔에 붕대를 감고 찾아갔다. 이를 본 동태후는 걱정스러운 마음에 어쩌다 다쳤냐며 묻게 된다. 여기서 서태후는 혼신의 연기에 눈물 연기까지 더해가며 말했다. 며칠 전에 만난 점쟁이가 말하길 약에 사람의 피를 타서 먹이면 태후의 병이 빨리 나을 거라 하여 제 피를 약에 넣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병이 나으셨으니 전 괜찮습니다. 이를 들은 너무나도 착했던 동태후는 서태후에게 감동을 한다. 결국 동태후는 서태후가 주제넘게 굴면 죽이라는 유서를 불태우고 서태후를 믿게 된다. 믿기 시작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동태후는 계단에서 굴러떨어져 뇌진탕으로 사망하게 된다. 이 죽음에 서태후의 독살설이 유력하다고는 하나 사실은 뇌진탕이었다. 여하튼 눈에 밟히던 동태후가 사라졌으니 서태후는 완전한 권력을 독점하게 된 셈이었다. 지금부터 서태후가 최악의 악녀라고 불리게 된 이유가 나타난다. 서태후의 만행. 먼저 서태후는 동태후 집안 사람이었던 며느리를 보며 말한다. 이젠 내가 꼭 죽인다. 서태후는 이를 갈며 아들과 며느리 사이를 갈라놓기 위해 매일같이 구박하고 욕을 했다. 이에 스트레스를 받은 동치제는 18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게 된다. 기록된 사인으론 천연두지만 서태후의 등살에 질려버려 쾌락에 빠져 살다 매독에 걸려 사망했다는 말도 전해진다. 며느리도 계속하여 괴롭혔는데 이유가 있었다. 당시 며느리는 임신하고 있었는데 아들을 놓게 되면 자신에게 방해가 될 거라 생각했기 때문이다. 끊임없이 구박한 결과 며느리마저 자살로 세상을 떠나게 된다. 동치제가 위독했을 당시 서태후는 걱정은커녕 황제로 앉힐 사람을 찾고 있을 정도의 극악무도한 모습을 보여준다. 서태후는 자신의 먼 친척이자 고작 3살이었던 조카를 황제로 만드는데 그가 바로 11대 황제 광서제이다. 계속해서 권력을 잡을 수 있었던 서태후는 날이 갈수록 사치와 쾌락만을 추구하며 살았다. 한 번에 120개가 넘는 반찬을 즐겼으며 하루에 4끼까지 먹었다고 한다. 또한 보석과 옷처럼 사치품에 환장했고 낭비도 심하였다. 이화원에서의 만행. 사치와 쾌락의 끝판왕이었던 이화원은 그녀의 별장이다. 하루는 여기서 놀고 먹다가 뜬금없이 명령을 내렸다. 미소년들을 잡아와라. 그녀의 목적은 하나였다. 난 오늘부터 매일 밤 미소년들과 뜨거운 시간을 가지겠다.
서태후의 성욕은 왕성했고 젊고 잘생긴 남자를 선호했다고 한다. 그렇게 명령을 내린 결과 이화원이라는 섬에 미소년들을 강제로 수용시켰다. 수용된 소년들은 하루에 한 명씩 불려나가 밤을 보내게 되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은 불려나간 소년들은 돌아오지 않았다. 그녀와 밤을 보낸 남자들은 그날 바로 죽어야 했기 때문이다. 이것은 서태후와 관계를 맺은 사실이 밖으로 새어나가지 못하기 위함이었다. 더욱이 충격적인 것은 서태후의 유언이다. 그녀는 죽기 전 이런 말을 했다고 한다. 자신과 같은 여인이 정사에 관여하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다. 자신이 악녀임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저지른 만행을 보면 최악이라고 불리는 이유를 알 것 같다.